에프비씨 일 분 칼럼, 신한대학교와 함께합니다.
삼십육 점 오 도가 우리의 정상 체온입니다. 삼십오 도는 암세포가 가장 왕성하게 증식되는 온도입니다. 삼십사 도는 한계 체온이고 사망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. 삼십삼 도는 동사 직전으로 균형을 잃습니다. 육 도가 떨어지면 의식을 잃고 칠 도가 떨어지면 동공이 확대되고 구 도가 떨어지면 숨이 멈추게 됩니다. 삶과 죽음의 거리는 십 도가 되지 않습니다. 영혼의 체온은 하나님과의 거리입니다. 하나님과의 거리에서 멀어져 십 도 미만으로 떨어지면 어둠과 사망의 권세에 구속될 수밖에 없습니다. 하나님 안에 거할 때만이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약속받을 수 있습니다. 하나님 사랑만이 영혼과 삶 속에 정상 체온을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.
에프비씨 일 분 칼럼, 기도로 세상을 깨우는 신한대학교 강성종 총장이었습니다.